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사사기 육 장 말씀입니다. 젊을 때에는 큰 꿈을 갖고 큰 일을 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당연히 생깁니다. 그 젊은 사람들이 갖고 있는 큰 꿈과 큰 마음은요, 세상의 역사를 바꾸고 진보를 일으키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아름답죠. 그런데 문제가 발생해요. 큰 꿈을 꾸고 큰 일을 하고 싶어 하는 것은 좋은데 그 모습에 합당한 삶의 자세가 드러나지 않는 것입니다. 참 안타깝죠. 다시 말해서 꿈은 크지만 그 꿈을 이루기 위한 삶의 자세와 모습은 안 보인다는 것이에요. 주어지는 현실에 있는 작은 일을 차근차근 해나가는 것, 그것이 실력을 쌓아나가는 것이고, 그것이 삶의 경험을 쌓아가는 것이고, 그것이 큰 일을 하기 위한 준비인데 그런 일을 잘 감당하지 않으려 해요. 왜요? 하찮게 보는 것이죠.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이에요. 간혹 오해하고 있을 때가 있어요. 내가 지금은 큰 일을 맡고 있지 않지만 나중에 큰 일을 나에게 맡겨지면 잘할 수 있다는 마음을 갖고 있어요. 그건 오해예요. 내가 지금 주어진 일도 잘 못하고 있는데, 아니 현실에서 주어지고 있는 작은 일들을 무시하고 있는데 큰 일을 잘할 수 있다? 그거는 인생에 대한 신뢰이고 오해이고 착각입니다. 지금 주어진 일부터 차근차근 것이 주, 어, 중요하죠. 안타까운 것은 목회자에게도 이런 모습이 주어질 때가 많아요. 나에게 큰 목회가 주어지면 잘할 수 있어. 시스템과 상황과 여러 가지 여건이 잘 갖춰진 큰 목회가 주어지면은, 허락되면 잘 자신 있어. 그런데 현실에서 맡겨진 작은 그 목회도 소홀히 여기는데 어떻게 큰 일을 잘 감당하겠어요? 그거는 내가 훈련되지 않은 사람이 그냥 욕심만 갖고 있는 마음, 욕심만 품고 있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어, 동경하고 꿈꾸고 소망하는 건 좋지만 현실부터 차근차근 하나하나 밟아가는 자세, 그것이 우리에게는 정말 필요한 모습임을 여러분 잊지 않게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사사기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큰, 큰 사명을 주시기 전에 몇 가지 일을 맡기시는 모습이 나와요. 어, 작은 일을 통하여서 그 기드온을 달아보시는 것, 믿음에 대해서 좀 체크하시는 것인데요. 기드온이 활동할 당시에 이스라엘은 미디안 족속에게 큰 압제를 당하고 있었어요. 오랜 시간 동안 그 무서운 압제를 당하고 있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간구하죠. 그때 하나님은 기드온이라는 사람을 사사로 세우십니다. 그리고 기드온에게 미디안과 전쟁을 치르려고 명령하시는데 그 전에 몇 가지 작은 일을 명령하세요. 그 일 통하여서 기드온의 믿음과 마음을 좀 시험하시는 것이죠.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숫소 곧 칠 년 된 둘째 숫소를 끌고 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 헐며 그 곁에 아세라상을 찍고 또 이 산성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제단을 쌓고 그 둘째 숫소를 잡아 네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기드온의 아버지 집에는 바알 신상과 아세라 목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미디안과의 전쟁 전에, 즉 큰 일을 치르기 전에 기드온에게 집에 있는 바알 신상과 아세라상 다 찍어버려 라고 명령하셨고, 두 번째 숫소를 끌고 나가서 번제를 드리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두 가지가 이유 있는데요. 첫 번째, 바로 어, 기드온이 큰 일을 하기 전에 가정의 문제부터 해결하는 것이 먼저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앞으로 미디안과의 싸움이 크게 일어날 텐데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기드온 너희 집에 있는 바알 신상과 아세라 신상, 어, 신앙을 어, 다 정리해야지 너의 영적 권위가 선다라고 하시는 것이죠. 수신을 제가 해야 치국 평천하를 할 수 있다는 주님의 말씀을 우리는 잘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두 번째, 하나님이 기드온의 이 일을 시키신 이유가 뭐예요? 작은 일에 순종을 하고 있는가 안 하고 있는가를 평가하시는 것입니다. 가정의 작은 문제를 끄집어내어서 이 일을 명령하실 때 그 일을 순종한다면은 큰 일 또한 믿음 안에서 순종할 수 있다고 판단하신 것이기 때문에 기드온에게 가정 안에서의 문제를 명령하셨습니다. 이 얘기를 듣고 기드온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이십칠 절인데요. 이에 기드온이 종 열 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기드온이 그 일을 행합니다. 근데 좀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합니다. 어쨌든 순종을 해요. 순종을 하지만 사람들이 좀 덜 보고, 어, 덜 자신의 행동이 드러나지 않는 밤에 일을 하는 것이죠. 사사기 말씀 보면은 기드온은 굉장히 소심한 모습으로 등장해요. 밀을, 어, 포도주 틀 안에서 몰래 숨어서 까고 있죠. 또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확인하기 위해서 양털을 갖고 몇 번 확인하는 모습에 소심한 기드온이 본문에 등장합니다. 그 소심한 기드온이 주의 명령을 받을 때에 내가 이 일을 행해야겠다, 주님의 일을 감당했다는 마음을 먹고 밤에 몰래 숨어서 그 일을 행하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이십칠 절에 나옵니다. 어쨌든 믿음으로 행하는 모습이 나와요. 아름답죠. 어, 기드온은 그 소심함을 갖고 동네 사람과 아버지 눈을 피, 어, 피하여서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했습니다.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굉장히 두려웠을 거예요. 두려워서 한밤중에 몰래 숨어서 그 일을 감당했던 그 모습.
두려움에 떨며 주의, 마, 주의 말씀을 아주 조심스럽게 행했던 그 모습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두렵지만 주의 말씀을 행하고자 하는 그런 그의 모습, 그의 자세, 우리 또한 그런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중요한 것은 두려운 마음이지만 소심한 마음을 품고 한밤중에 몰래 그를 행하지만 그 일, 그 일 이후에 결과가 어떻게 드러났을까? 그것이 참 중요한 모습이에요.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성읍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일지니 이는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고 그 곁에 아세라를 찍었음이니라 하니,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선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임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대 그의 제단을 파괴하는 즉 그가 자신을 위하여 다툴 것이니라 하니라. 아멘. 온 동네가 바알 신앙으로 똘똘 뭉쳐있는 상황에서 어, 바알 신상과 아세라 목상이 망가지는 것을 보고 사람들은 분노에 넘차기 시작했습니다. 누가 우리의 신을, 누가 우리의 신상을 이렇게 망가뜨렸을까? 사람들은 분노하며 범인을 찾기 시작했죠. 결국 그 범인이 기드온이라는 것을 알고 어, 기드온의 아버지에게 가서 기드온 내놔라, 우리가 벌 줄 것이다 라고 이렇게 협박을 하고 있는 것이 방금 읽은 말씀입니다. 그때 기드온 아버지 요아스가 이렇게 말하죠. 바알이 신이라면 가만히 두어라. 그가 바로 내 아들을 벌할 것이라. 참신이면 우리 아들을 스스로 벌 줄 것이지 너희가 벌 줄 것은 아니다라고 아들에게 손대지 말라라고 아들을 보호하고 있는 것이죠. 분명한 것은 가정 안에 그 아, 어, 바알 신상과 아세라 목상을 두고 믿음을 가졌던 기드온의 아버지지만 기드온이 믿음으로 순종하, 순종하자 아버지의 마음도 조금씩 변화가 되어서 정말 참 신이 바알인지 되물어보며 아들을 보호하는 모습이 본문에 등장합니다. 기드온이 작은 일에 순종하니 가정도 조금씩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순종한 기드온에게, 그 작은 일에 반응한 기드온에게 어떻게 역사하실까요? 본문 삼, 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기드온이 나팔을 불 때 아비에셀이 그 뒤를 따라 부름을 받으니라. 아멘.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기드온이 바야흐로 온전하게 이스라엘의 영적 리더 사사의 일을 감당할 수 있게끔 주님이 기름 부으신 것입니다. 잘 보시면 기드온은 소심한 사람이었어요. 큰 일을 맡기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의 믿음을 좀 달아보기 위한 작은 일을 시험하셨는데 작은 일을 통과하니 기름 부어서 큰 일을 감당케 하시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큰 일을 맡기신 것이 아니었어요. 우리가 여기서 잘 봐야 할 것은 하나님의 판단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작은 일부터 충성된 기드온의 모습에 하나님은 큰 일을 맡기시며 사사로 임명하고 그를 기름 부음이 또한 그의 하나님의 영에 함께하여서 큰 일을 맡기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임을 잘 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 작은 일에 또한 반응이 집안을 바꿔놓기도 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 큰 일만 바라보면 안 되는 것이에요. 작은 일에, 그 작은 일에, 현실에 주어진 내 앞에 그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고 주의 말씀을 다하여서 충성되이 행하고자 하는 마음을 품을 때에 하나님은 기름 부으시고 영이 함께 하시고 역사하심이 분명히 발생한다고 본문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큰 일 맡기시면 내가 그 일 잘 감당할 수 있어라고 믿음으로 자신감을 갖는 것 참 중요해요. 하지만 하나님은 큰 일을 맡기시기 전에 그 큰 일을 맡을 만한 사람인지 작은 일을 통하여서 훈련시키시고 시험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큰 꿈도 좋지만 작은 것에 대해서 마음을 다한 충성된 모습으로 우리의 삶을 좀 이끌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기에 오늘 하루 주어진 삶의 여러 가지 모습들, 일들, 시간들을 허투루 보내지 않고 낭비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부터 하나님은 우리에게 큰 일을 맡기시기 위해서 달아보시는 거예요. 너의 믿음이 어떤지, 너의 삶이 어떤지, 너의 시간이 어떤지, 너의 심령이 어떤지. 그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의 오늘 하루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큰 일을 맡기실 만한 내 마음의 그릇을 잘 정비할 수 있는 귀한 여러분의 하루가 되기를. 그래야 해서 주님이 고생했다, 귀하다라고 칭찬하실 만한 여러분과 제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언제나 어디서나 모든 일에 충성할 수 있는 귀한 영혼들 열어가소서. 큰 일만 더 사모하고 큰 일에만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매 삶에 허락된 그 일상, 작은 일에 주의 마음을 품고 순종하며 아름답게 이뤄낼 수 있는 귀한 영혼들 허락하소서. 오늘 하루를 맡겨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